안녕하세요, 꿀팁유입니다. 저는 평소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전문가처럼 음향에 까다롭지는 않지만 폰으로 틀어놓으면 뭔가 아쉽더라고요. 그렇다고 매번 헤드셋 쓰자니 귀찮기도 하고요. 우연히 블루투스 스피커를 알게 되었어요. 와, 근데 이거 뭔가요? 듣자마자 미쳤다 소리 바로 나오고요. 왜 이제서야 알았을까 후회도 됐습니다. 베이스 기능 키면 그야말로 끝장나더라고요. 휴대도 편하니까 캠핑이나 한강 가서 꿀템으로 갖고 다니기도 좋아요. 그러면 듣자마자 미쳤다 소리 나오는 블루투스 스피커 뭐가 있는지 궁금하시죠? 이 가격에 이 음질 가능합니까? 사운드 끝판왕만 리뷰했어요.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확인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꿀팁 리뷰를 지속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보스 블루투스 스피커. 휴대성 좋고 음질 좋은 블루투스 스피커 찾으세요? 디자인 이쁜 것도 좋지만 귀호강할 수 있는 사운드가 중요하잖아요. 어떤 걸 살지 오래도록 고민했다고요? 그 고민 종결시켜 줄 거예요. 보스 블루투스 스피커의 가격은 10만원대입니다. 사기에는 좀 비싼 것 같은데 이런 생각하셨죠? 막상 사용하면 마음 바뀔걸요? 더 빨리 샀어야 했다는 생각 들 거예요. 휴대 편한 디자인에 깔끔하고 고급스런 느낌이 드는데요. 컬러는 총 3가지 컬러입니다. 시크하고 어디든 잘 어울리는 블랙과 깔끔하고 모던한 화이트 모스크가 있고요. 유니크한 컬러의 스톤 블루가 있어요. 취향 때려박은 컬러죠? 왜곡되지 않고 선명한 사운드가 미쳤더라고요. 고음과 저음이 완벽하게 밸런스를 이루고요. 독자적인 기술로 선명한 사운드와 깊고 강력한 베이스의 임팩트가 인상 깊은데요. 맞춤형 알고리즘까지 연동되어서 언제 어디서나 최적의 사운드를 들을 수 있어요. 그야말로 음질 끝판왕답네요. 물에 빠져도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IP67 등급의 방수와 방진 기능이 있어서 바닷물에 빠뜨려도 가라앉지 않고요. 생활 방수가 되니까 안심이에요. 기스에도 강하니까 편하더라고요. 파우더 코팅 처리된 강철 그릴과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외관이라서 그럴까요? 캠핑이나 차박 같은 야외에서도 튼튼하고 고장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부식에도 강하고 자외선에도 강하니까 여기저기 들고 다니기 편하죠. 이 녀석은 진짜 사운드가 죽이네요. 눕혀놓아도 세워놓아도 어디에 걸어놓아도 어떤 상황에서도 풍부함이 가득한 사운드 보장합니다. 배터리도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요. 한번 충전하면 최대 12시간까지 사용 가능하다는데 믿어지세요? C타입 충전기 사용하잖아요. 더욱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배터리에 예민한 저 같은 사람에게 딱입니다. 보스의 사운드바나 다른 제품 사용하고 있나요? 페어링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한층 확장된 사운드 가능합니다. 독자적인 기술과 최적의 사운드로 귀르가즘 선사할 보스 블루투스 어떠세요? 브리츠 블루투스 스피커. 블루투스 연결도 편하고요. 강력한 저음의 고퀄 사운드를 원한다면 브리츠 블루투스 스피커죠. 가격은 10만원대고요. 절대 후회하지 않을 가격입니다. 너무 튀지 않은 평범한 게 편하다고요? 원래 평범한 게 제일 어려운 거 아시죠? 어디에 있든 자연스럽게 어울릴 디자인이에요. 무난하게 어느 장소라도 잘 녹아들죠. 컬러는 두 가지 중에서 고를 수 있어요. 깔끔하고 세련된 화이트와 우드 포인트의 블랙이 있어요. 인테리어에 맞춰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드 인클로저 시스템이 탑재되어서 폭넓은 베이스를 느낄 수 있고요. 우드 인클로저가 좋은 게 순수하고 강력한 음향이 여기서 나오거든요. 고품질 목재 소재라서 어디에서도 들어본 적 없는 사운드일 거예요. 자연스럽고 깊이감 있다는 거죠. 게다가 스피커 유닛에 4인치 우퍼 2개 설치되었고요. 하이엔드를 위해서 2개의 19mm silk dome tweeter가 캐리하죠. 이렇게 4개의 드라이버가 70W와 만나면요. 그냥 환상적인 사운드로 미치는 거죠. 블루투스 스피커인 만큼 5.0 블루투스 당연히 탑재되었고요. 무선 호환성도 좋고 안전하고 음질은 뭐 이젠 말 안 해도 아시죠? 이동도 편하고 설치도 쉬워서 집에서나 사무실 또는 매장에서 사용하기도 훨씬 편해요. 무선 리모컨도 있어서 음량 조절이나 음소거 등을 선택하기 편하고요. Two 컬러의 라이트가 있는데요. 작동 상태를 바로 파악하기 쉽더라고요. 영화 모드나 음악 모드가 있어서 그때그때 설정하면 더 좋을 거예요. 영화 모드의 경우 저음이 훨씬 깊고 두드러지는 차이가 있어요. 컨트롤러가 상단에 있으니까 조작이 쉽고요. 다이얼로 돌려서 볼륨 제어하거나 저음이나 고음을 정확하게 컨트롤할 수 있어요. 저는 저음의 고퀄리티 사운드를 원한다면 브리츠 블루투스 스피커 어떠세요? 앤커 블루투스 스피커. 기분에 따라 음질의 변화를 주고 싶나요? 휴대용 스피커 중에서 최적의 스펙을 가진 제품 원하시나요? 어디에서도 이런 스펙 가진 것을 이 가격에 찾을 수 없을 거예요. 10만원대 가격의 앤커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공간 오디오와 무선 고해상도 기술로 구현된 하이파이 사운드를 제공하는 스피커예요. 그 전에 디자인을 먼저 보고 갈까요? 세련되고 실용적인 디자인이네요. 메탈 소재의 심플 그 자체입니다. 핸들이 있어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요. 핸들 뒤쪽은 오목한 라인이라서 그립감도 더욱 좋을 거예요. 세 가지 메탈릭 컬러입니다. 스페이스 그레이와 오로라 그린 그리고 루나 블루 중 선택할 수 있어요. 흔하듯 흔하지 않은 컬러네요. 이 제품이 입체적인 사운드로 유명한데요. 오페라 극장의 음향을 참고했다고 해요. 무려 5개의 드라이버와 3개의 앰프로 독자적인 알고리즘으로 360도 입체 사운드예요. 이 세상에 음악과 나만 존재하는 그 느낌이랄까요? 공간 오디오 기술이 있어서 그야말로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가 가능한데요. 이 공간 오디오란 현실적인 공간감과 광대한 음향 체험을 제공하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궁극적인 wide sound stage라고 할 수 있죠. 사이드에 각각 2개의 우퍼와 1개의 풀 레인지 스피커로 구성되었고요. 다른 주파수의 음악이 서로 다른 방향에서 들리도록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고성능 DSP와 오디오 알고리즘이 함께 작동해서 3개의 범위 스피커에 고음질 사운드를 제공하고요. 이로 인해 뛰어나고 풍부한 사운드가 온 사방에서 들려오는 거죠. 감동 그 자체 사운드 아닌가요? EQ가 매우 디테일하고 섬세한 음질 조정이 가능합니다. 맞춤 customize가 가능해서 고음은 더 높게 저음은 더 낮게 가능이고요. 취향에 맞게 세심한 조절할 수 있어요. 6400mAh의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었는데요. 최대 12시간 여유롭게 사용 가능합니다. 역시 방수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요리하거나 목욕할 때 걱정 없고요. 물놀이하거나 야외에서 비가 와도 아무 걱정 없이 스피커 틀 수 있어요. 이 가격에 미친 사운드 원하시나요? 앤커 블루투스 스피커 어떠세요? JBL 블루투스 스피커. 휴대가 편하고 음질 좋은 스피커 찾으세요? 컴팩트한 사이즈의 미친 음질로 안에서나 밖에서나 즐길 수 있어요. JBL FLIP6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가격은 10만원대예요. 실물 보면 나도 모르게 지갑을 연다는 소문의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디자인이 참 감성 넘치지 않나요? 텀블러 담은 원통형 디자인이라서 한 속에 착 감기는 그런 맛이 있고요. 외부 진동의 흔들림 적은 ruggedize 디자인입니다. 스크래치에 강해서 야외에서 사용하기 딱 좋죠. 사이즈도 컴팩트하니까 들고 다니기 좋고요. 컬러도 엄청 다양한데요. 블랙과 화이트나 블루나 레드처럼 호불호 없는 클래식한 컬러와 민트나 핑크 그레이처럼 유니크한 감성의 컬러도 있습니다. 컬러 스펙트럼이 넓으니까 어떤 취향도 다 존중해줘요. 이전 모델보다 출력도 높아지고 드라이버 크기도 커지고 방수에 방진까지 가능합니다. 여러모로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30W 출력이라 고음에서도 선명하고요. Racetrack 형태의 우퍼가 저주파 수대와 중음역대를 전달해줍니다. 그리고 16mm의 트위터가 깨끗한 고음 사운드를 전달해요. 독자적인 알고리즘 기술로 저음의 웅장함과 깊이감이 양방향 사운드를 완성해주고요. 한마디로 깊이감 끝장나는 선명하고 맑고 깨끗한 그런 사운드입니다. 좋은 거 다 때려박았죠? 방수와 방진 없으면 못 갖고 다니죠. IP67 방수 방진이 적용되었어요. 이전 모델은 방수만 가능했는데 먼지까지 막아주니 더 믿음 가네요. 호캉스에서 해변이나 캠핑의 산속에서도 마음 놓고 틀어놓을 수 있어요. 배터리는 어떠냐고요? 4800mAh의 배터리입니다. 완충하면 최대 12시간 재생 가능하고요. LED lighting으로 남은 배터리 잔량 확인할 수 있어요. C타입 충전도 가능하고 충전 커넥터에 물이나 다른 물질이 감지되면 바로 플러그 제거 알림이 울려요. 똑똑한 녀석이니까 더 믿음 가네요. 이 녀석 두 개를 연결해봤나요? 스테레오 사운드로 즐길 수 있어요. 사람 많은데 흥 한껏 올리고 싶다고요? PartyBoost가 적용된 여러 대의 스피커를 무선으로 연결하면요. 더욱 강력한 사운드가 가능하고요. 파티 분위기 미치는 거죠. 폰에 어플 깔면요. 세부 기능이나 사운드 조절하기 편하고 최신 버전으로 계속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요. 휴대도 편하고 사운드도 죽이는 JBL 블루투스 스피커 어떠세요? 휴라이즈 블루투스 스피커. 그냥 가성비만 좋으면 안 되죠. 단점 없이 후회 없어야 진정한 가성비죠. 휴라이즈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10만원대의 블루투스 스피커고요. USB 단자가 있어서 끌리더라고요. USB만 꽂으면 바로 음악이 나와서 편해요. 이것 때문에 선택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눈물의 여왕에도 자주 등장한 그 스피커입니다. 레트로 감성의 디자인이 참 예쁘죠? 아날로그 느낌과 모던한 느낌이 조화로워서 인테리어 소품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메탈로 된 컨트롤러는 로즈 골드 컬러고요. 전체적으로 완성도 높은 감각적인 디자인이에요. 다이얼 컨트롤러라서 조작하기도 편하고요. 컬러는 크림 화이트 계열이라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요. 오디오 성능도 궁금하시죠? 60W의 full range 유닛이 탑재되었어요. 대형 스피커 못지않게 크고 깊이 있는 웅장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대를 연결하면요. 120W의 강력한 스테레오 사운드도 가능한데요. 공연장이나 영화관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웅장한 사운드를 집에서 경험할 수 있어요. 연결 방법도 쉬워서 메인 스피커와 서브 스피커로 두고 사용하면 좋아요. MDF 고밀도 wooden 캐비넷에 인클로저가 적용되었습니다. 깊이감 있는 음색의 진심이라는 거죠. 공진이 최소화된 순수한 음향이 가능해서 하나의 악기처럼 사용할수록 깊어지는 사운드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베이스에 민감한 분들 계시죠? 베이스 저음 강화를 위해서 에어 덕트 시스템이 적용되었어요. 앰프의 출력과 제한된 인클로저 용적에서 저역 재생의 효율을 높이니까 공진음이 최소화되어 저음이 강화됩니다. 블루투스 5.0이 탑재되어서 무선 전송이나 폰 연결이 아주 좋고요. 노트북이나 폰에 한번 페어링하면 다시 페어링 없이 바로 연결됩니다. 음악 USB에 담아두고 스피커에 바로 연결할 수 있어요. 핸드폰 찾거나 컴퓨터 안 켜도 됩니다. 단자에 꽂아주면 되니까 참 편하지 않나요? 외부 입력도 지원되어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고요. 최고급 AUX 케이블도 포함되어 있어요. 이보다 좋을 순 없겠죠? 선물용으로도 좋은 빈티지 감성 넘치는 휴라이즈 블루투스 스피커 어떠세요? 이렇게 끝판왕들 모두 리뷰해보았는데요. 이 중에서 한 개만 선택하면 후회 없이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추천 블루투스 스피커 궁금하시죠? 휴대가 좋고 음질 좋은 거 찾으면 보스 블루투스 스피커 추천하고요. 그 무엇보다 사운드에 진심이라면 앤커 블루투스 스피커 추천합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를 고민하는 모든 분들께 현명한 소비를 돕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